안녕하세요, 와리가리 코인입니다. 오늘은 엔에프티 그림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들 밥 먹고 있는데 지금 전 이거 사기 위해서 지금 시간 보고 있네요. 어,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 빨리 해볼게요. 어, 보자. 업비트 업비트 지금 보자. 좀 있으면 일 분 뒤에 시작인데 영 점 영영사이 비티씨 미리 계산을 좀 해봤는데 보자. 영 점 영영사이 비티씨를 사면 한 이십육만 원 정도 하네요. 지금 비트 가격으로. 그냥 한 제가 지금 백만 원만 넣어놨는데 한 오십만 원치만 사볼게요. 그냥 시장가로 바로 사야겠다. 오케이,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업비트 엔에프티 창 넘어가서 넘어가서 대기해야죠. 지금 이십 초, 십오 초 남았거든요. 십오 초 남았는데 이제 여기 화면에서 어떻게 뜨는지 보겠습니다. 삼 하도 엔에프티 그림 그리면서 저도 궁금해서 해보는데요. 한번 봅시다, 어떻게 되는지. 새로 고침 눌러야 되나요? 어, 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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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뭐야 뭐야, 수, 수도? 잠깐만. 이씨. 오. 깜짝 놀랐네. 이거 입찰이 된 건가요? 모르겠네. 입금은 원래 한 거 아닌가? 뭐 돼 있고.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오씨. 처음 하는 거라서 저도 지금 놀랍네요, 지금 형님들. 잔여 수량이 지금 팔십, 지금 잔여 수량이 줄어드는 거 보시죠? 계속 누가 사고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입찰 해놨거든요? 연기 끝났다. 그럼 입찰된 건가? 잔여 수량이 계속 생기나요? 뭔가요, 이거? 한 명당 한 개씩 되네요. 그리고 이거 한 개잖아요. 한, 한 명당 한 개씩 되잖아요. 입찰 수량 한 개 누르고 만약 입찰을 누르면 아까 보니까 서울, 우리나라 대한민국 수도를 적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봇이나 약간 자동, 자동으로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에서 상당히 지금 당황스럽네요.
이거는 더치 옥션이라 해가지고 이 정해진 개수, 이, 이 금액이 제가 알기로는 최대 금액인 걸로 압니다. 최대 금액인데 웬만하면 이 금액에 웬만하면 다 팔리는 걸로 알거든요. 최초 입찰 가격이 영 점 영사이 비트였는데 지금 개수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거의 입찰가는 거의 똑같죠. 이게 개수만큼 다 안 팔리면 낙찰가가 계속 낮아지거든요. 근데 워낙 사람들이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낙찰가가 항상 유지되고 있네요. 어, 된 건가? 사진 건가? 마이 엔에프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보유량이 없는데? 뭐야, 사진 거야? 뭐야 이거? 사진 건가 뭔가 이거? 이거는 아니고, 이거는 최고 높은 금액이 하는 사람이 사가는 거고, 방금 내 거 끝났잖아. 내 거 방금 끝난 거 어디 갔어? 어, 종료됐는데? 종료됐으면 뭐 사진 거야 뭐야? 그래서 최종 최종 낙찰가는 최종 낙찰가 종료 시간 임박한 낙찰, 최종 낙찰가 결정 후 칠 일 내일 과정 입찰 전 선착순 실제 지급은 입찰 내역과 다 상의할 수 있습니다. 낙찰받은 엔에프티는 마이 엔에프티에서 컬, 컬렉션? 컬렉션 보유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유 현황이 없다는데 이 된 건가요? 뭔가요? 안 된 건가요? 그러면? 기다려야 되나요? 일단 밥 먹어야 해서 제가 나중에 확인하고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이 계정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이십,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컴퓨터로 방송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부득이하게 지금 휴대폰으로 방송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.